이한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회개하기에 너무 늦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사람들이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중에 주여 이 죄인이 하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그 뒤에 보면 내 마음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벌레만 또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제가 노래를 좀 잘 부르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멋있게 좀 불러드릴 텐데 제가 음치입니다. <laughs> 죄송한데 이 가사에 보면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마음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 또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자, 이 가사를 지은 사람은 자기가 지은 죄를 용서받고 싶은 마음은 간절한데 이런 죄도 용서받을 수 있는지, 내가 지은 죄는 너무 큰데, 내가 지은 죄는 너무 많은데, 내가 지은 죄는 너무 부끄러운 죄인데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 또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용서는 받고 싶은데 이런 죄도 용서가 되는지 이게 궁금해서 아마 이 가사를 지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죄를 모르고 죄의 심각성과 위험성을 깨닫지 못하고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정죄 속에 너무 깊이 빠져서 자신의 죄와 허물에만 매여 있는 것도 사탄에게 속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마치 중병에 걸린 사람이 자신이 중병에 걸린 줄도 모르고 있다면 그것도 문제지만 병에 걸렸다는 걸 깨달았는데 중병에 걸렸다고 두려움과 절망 속에만 빠져 있다면 그것도 문제지요. 자신의 상태와 모습을 정확하게 발견하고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길이나 의원을 찾아가서 치료를 받고 병에서 낫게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두 아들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여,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시는데 아버지, 어차피 아버지 돌아가시면 아버지 유산 상속해 줄 건데 뭐 저한테 돌아올 분깃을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아버지 집을 떠나 먼 나라에 가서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마음이 이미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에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 분깃을 나누어 줬습니다. 물론 맏아들에게도 이제 맏아들 몫을 상속해 줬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분깃을 받자마자 아버지를 떠나서 먼 나라로 가는데 허랑방탕한 삶을 살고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치우고 아버지께 받은 분깃, 아버지가 주신 재물을 다 허비하고 악하고 미련하고 부끄러운 삶을 살다가 아, 내가 이제는 죽겠구나 싶으니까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맞이해서 아들을 영접하고 아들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아들을 배부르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즐거움에 참석해야 합니다. 둘째 아들은 자기가 잘하면 아버지가 기뻐하는 아들이 되고 자기가 잘못하면 아버지가 미워하는 아들이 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이 율법의 행위 아래 있었던 거죠. 근데 아버지께 돌아와서 자기를 기다리고 계시던 아버지, 자기를 향하여 두 팔을 벌리고 다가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시고 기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만나보니까 아버지의 마음 안에는 자기를 향한 은혜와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둘째 아들이 비록 허랑방탕하게 살고 부끄럽게 살았을지라도 아버지 마음 안에는 둘째 아들을 향한 정죄가 전혀 없는 겁니다. 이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아닐 수가 없죠. 근데 둘째 아들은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고 있었던 거죠. 아버지의 마음과 전혀 다른 마음의 세계에 그 마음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전 제가 복음을 들을 때 저한테 복음을 전해주는 목사님이 여러분, 로마서 8장 1절의 이 결코를 결코 잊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코라는 말은 하늘이 두 쪽 나고 천지 개벽이 되어도 여한 경우에도 이런 뜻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여러분, 세상에서 코 중에 제일 큰 코가 무슨 코인 줄 아십니까? 세상에서 코 중에 제일 큰 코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 그리고 세상에서 코 중에 제일 좋은 코가 무슨 코인 줄 아십니까? 세상에서 코 중에 제일 좋은 코는 로마서 8장 1절에 있는 이 결코입니다. 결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죄를 인정함이 없다. 이 코보다 좋은 코가 없습니다. 여러분, 결코 이 결코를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셔서 제가 지금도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아버지의 세계 안에는 정죄가 없고 고통이 없고 두려움이 없고 염려가 없고 죽음이 없고 깨끗함이 있고 거룩함이 있고 기쁨과 평안이 있고 즐거움과 감사가 있는 겁니다. 아버지를 떠난 후로는 둘째 아들이 어디서도 거룩함이 없고 의가 없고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떠날 때 자신만만했습니다. 자기는 성공을 향해 행복을 향해 가고 있는 줄 알았지만 아버지를 떠난 후로 실제로는 죄악된 삶을 향해, 허랑방탕을 향해, 허비를 향해, 돼지우리를 향해, 수고를 향해, 궁핍과 고통과 죽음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자, 허랑방탕한 삶, 궁핍과 굶주림, 수고와 고통, 죽음에서 벗어나는 길은 자기 길을 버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길뿐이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께로 돌아오려니까 사탄이 가로막습니다. 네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데, 네가 이런 짓을 하고 이런 모습으로 어떻게 아버지께로 돌아가? 자, 둘째 아들이 그 사탄의 음성을 들을 때 그 사탄이 하는 이야기는 둘째 아들 마음에 너무 공감이 되고 너무 잘 맞는 말이죠. 그 생각을 받아들이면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죠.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도 하지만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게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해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싶지만 우리 행위를 바라보고 우리의 허물을 바라보고 우리의 지난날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버지께 돌아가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에 바리케이트를 치는 거예요. 우리의 허물진 모습, 우리의 부끄러운 행위, 죄악으로 얼룩진 우리의 과거를 보여주면서 너 같은 죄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 그런 죄는 용서가 안 돼. 네가 지은 죄는 특별한 죄야. 이렇게 우리를 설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회개하기에 너무 늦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아버지를 떠나면 더럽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이상한 일이 아니라 당연한 겁니다. 아버지는 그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 자기로 산 삶의 결국을 똑똑히 보고 이제 마음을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께 사함을 받을 수 없을 만큼 더럽고 큰 죄는 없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 아버지가 용서하지 못한 죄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주님께서 씻어주실 수 없는 죄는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마음을 돌이키고 돌아올 때 그를 향해 마음을 열고 영접한 게 아니라 처음부터 마음을 열고 둘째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지요. 아버지는 한 번도 아들을 향해 마음을 닫으신 적이 없었습니다. 이 한자에 어버이 친자가 있죠. 이 어버이 친자는 바로 누가복음 15장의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담아서 멋있게 만든 글자입니다. 자, 어버이 친자를 보면은 설립자 밑에 나무 목자가 있고 오른쪽에 볼견자가 붙어 있죠. 자, 나무 위로 올라가서 집 떠난 자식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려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잘 표현한 글자가 바로 어버이 친자입니다.
문 어귀에 기대어서 집으로 돌아오는 자식을 기다리는 애틋한 어머니의 마음을 한자성어로는 의려지망이라고 합니다. 의는 이제 기댈 의, 려는 마을 여자입니다. 또 의려이망이라고도 하고 의문지망이라고도 합니다. 의문지망할 때 문은 문문자죠. 의문, 문에 기대어 아들을 바라고 기다린다, 이런 뜻인데, 이 의문지망, 의려지망, 이 한자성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면, 이제 연로한 어머니를 모시고 나무를 팔아서 생계를 이어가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장에 가서 돌아올 때가 됐는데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데도 아들은 아직 돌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 기다리시는 집 앞 언덕에 나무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나무에 올라가서 멀리 장터를 바라봅니다. 이 애틋한 마음을 표현한 글자가 바로 한자의 어버이 친자라는 거죠. 우리 찬송가에 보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이런 찬송이 있죠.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여러분, 이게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둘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우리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찬송으로 잘 표현한 거죠. 여러분, 우리 죄가 큰 것도 사실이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너무 커서 우리의 어떤 죄도 담당하실 수가 있고 우리의 어떤 허물도 용서하실 수가 있는 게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와 사랑이라는 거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영어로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그 유명한 찬송시를 쓴 존 뉴턴 목사님, 여러분 잘 아시죠? 뉴턴은 어려서 어머니를 따라 아이작 와츠 목사님이 인도하는 그 교회를 다니면서 목사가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머니가 일찍 세상을 떠나시고 아버지가 재혼을 하고 이제 뉴턴이 선원이 됐는데 그때부터 목사가 되겠다는 생각이 사라져버립니다.
뉴턴은 어린 나이에 거친 선원들 틈에서 그들의 거친 언어와 행동을 그대로 배우면서 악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주 사악한 짓들을 하고 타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죄와 양심의 싸움이 자주 반복되면서 깊은 죄악의 구렁텅이로 빠져듭니다. 뉴턴은 죄를 사랑했고 죄를 버리기를 싫어했습니다. 나중에 그가 15개월 동안 아프리카의 어느 작은 섬에 갇혀서 노예처럼 비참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제 1748년에는 노예선의 선장으로 고향으로 오는 도중에 심한 폭풍우를 만나서 생명까지 위태로운 이런 상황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뉴펀들랜드 해역에서 엄청난 폭풍을 만나죠. 이 폭풍우는 열하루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흔들리는 배 위에서 물을 퍼내면서 파도와 사투를 벌이는데 새벽 1시가 됐습니다. 성난 폭풍우가 막 배를 집어삼킬 듯이 덤벼오는데 사방은 캄캄하고 무시무시한 파도가 배를 덮치는데 배가 이제 거의 깔아앉을 지경이 됐습니다. 존 뉴턴이 너무 지쳐서 그 배의 기둥을 붙잡고 앉아 있는데 지난날 어머니의 무릎을 베고 들었던 성경 말씀과 어머니와 함께 다니던 그 아이작 와츠 목사님의 말씀들, 그리고 그 교회에 나오시던 제닝스 박사님의 모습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 잊어버렸지만 그때 들었던 말씀 중에 어떤 구절들이 마음에 속속 되살아나기를 시작합니다. 그때 이제 마음에 떠올랐던 구절이 잠언 1장 24절 이하의 말씀이었는데, 잠언 1장 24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이런 말씀들이 이제 뉴턴의 마음에 하나하나 떠오르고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뉴턴의 마음에 하나님은 나에게도 은혜를 베푸실까? 이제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이런 악한 삶을 살았는데, 이런 나도 하나님이 받아주실까? 자기 행위를 보니까 하나님 자기를 받아주실 것 같지 않지만 뉴턴은 그 무시무시한 사망의 물결 가운데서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왜 주님이 갑자기 내 마음속으로 들어오시는 것일까? 나는 이 배에서 가장 더러운 속물이고 가장 타락한 인간이 아닌가? 노예 무역상으로서 지난날 지었던 온갖 더럽고 부끄럽고 악한 죄들이 낱낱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같은 죄인은 과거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죄가 너무 커서 이제 자신의 죄는 그 죄를 사함받기에는 너무 크다, 너무 늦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뉴턴은 이제 죽음이 임박했고 죄 사함을 받기에는 너무 늦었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다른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뉴턴의 마음은 어느새 지난날 어머니 손을 잡고 아이작 와츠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을 듣기 위하여 함께 다녔던 그 예배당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아이작 와츠 목사님을 통해 들은 그 말씀이 가장 은혜롭고 복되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이작 와츠 목사님의 말씀이 다시 마음에 떠올라 귓전을 때렸습니다. 뉴턴은 즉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고 싶었고 그동안 일어난 일들을 하나하나 생각해 봅니다. 어릴 적 어머니께 배웠던 그 모든 말씀들이 가슴 속으로 다시 밀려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이 뉴턴의 마음을 강하게 두드렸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뉴턴은 신약 성경을 여러 번 쭉 읽으면서 몇몇 말씀들에 충격을 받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이 둘째 아들의 비유 속에 나오는 그 둘째 아들이 자신의 모습과 너무 닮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거지가 되어 돌아오는 둘째 아들을 맞으러 달려나가는 그 아버지의 모습은 죄인들을 영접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그린 그림이었습니다. 뉴턴은 계속해서 기도를 드리면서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죽을 수만 있다면 죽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뉴턴이 아일랜드에 도착하기 전에 그는 말씀을 대하면서 자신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자신을 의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때 뉴턴의 나이가 23살 때였습니다. 뉴턴은 나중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나중에 천국에 가게 되면 세 가지 사실 때문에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첫째는 천국에 당연히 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많은 사람들이 그 나라에 없다는 사실 때문에. 둘째는 절대로 그 천국에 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많은 사람들이 그 나라에 와 있다는 사실 때문에. 셋째는 나 같은 죄인이 그 천국에 와 있다는 걸 보고 사람들이 많이 놀랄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사람은 자기로 살던 삶을 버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탕자입니다. 탕자의 생각에는 이런 나를 아버지께서 받아주실까? 책망하시고 등을 돌리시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지만, 그러나 실제 아버지 마음 안에는 정죄가 하나도 없고 오직 긍휼과 용서, 은혜와 사랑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고 계셨고 아들을 위해 모든 걸 준비하고 계셨고 조건 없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너를 믿고 사니까 고통스럽지, 곤고하지, 해도 안 되지. 그러니까 네 생각, 네 길을 버리고 내게로 돌아와. 내가 너를 위해야 돼. 내가 너를 깨끗게 해야 돼. 내가 너를 배부르게 해야 돼. 근데 사단은 내가 이런 모습으로 어떻게 돌아가? 내가 이런 짓을 하고 어떻게 돌아가? 무슨 염치로 돌아가? 안 되라고 여러분들을 설득합니다. 여러분, 사탄의 음성을 듣지 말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확인해 보십시오. 성경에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 중 하나가 돌아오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오라, 돌아오라, 오소서 이런 말이 무려 1900번 이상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잘못과 어떤 죄와 어떤 허물도 예수님의 피로 씻어졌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죄는 예수님의 보혈로 사해졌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을 왜 기록하셨겠습니까? 둘째 아들은 우리 모든 사람의 모습이며 그 아들을 기다리고 받으시고 씻기시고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시고 그 아들에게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시고 그 아들의 발에 평안한 신을 신겨주시며 아버지의 기쁨에 참여케 하시는 이 아버지의 마음, 이 아버지의 사랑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크게 부각시키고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를 크게 부각시키는 일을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말씀 안에 있는 아버지의 마음을 발견할 때 죄와 허물이 죽고 사단의 정죄와 송사가 죽게 됩니다. 사단이 여러분의 온갖 허물과 죄를 들고 와서 여러분을 정죄하고 송사하고 참소할 때 여러분은 바로 그 죄와 그 허물을 위해 흘리신 주님의 보혈을 보여주고 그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 담긴 주의 마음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사단을 이길 수 없지만 사단이 예수님을 이길 수 없고, 여러분은 죄를 이길 수 없지만 여러분 사단은 예수님의 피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죄와 사단을 이길 수 없지만 사단은 절대 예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사탄의 음성을 듣고 사탄 편에 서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 편에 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탄의 정죄보다 우리를 의롭게 하신 예수님의 보혈이 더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마음을 열고 나와서 그 은혜의 품에 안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감하시는 분들은 구독 신청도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